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결혼정보사라는 곳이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려 합니다. 물론 좋은 분 만나서 행복한 결혼을 하려고 결정사에 오는 것이죠. 그런데 결혼으로까지 가는 데 있어서 중간에서 소개하고 결혼할 때까지 양쪽의 모든 것을 신경 쓰고 상대 쪽의 입장과 궁금한 것 등 모든 것을 중간에서 전달하고 알려주면서 결혼으로까지 갈 수 있도록 밀어주고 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은 바로 커플 매니저라는 거죠. 옛말로 중신애비 마당발 아줌마라고 불렀죠. 요즘 시대는 뭐 이런 분들 다들 결정사에 들어오셔서 뭐 열정적으로 만남 주선을 해서 결혼을 잘 시키신답니다. 그런데 제가 중매일을 한 지 20년을 돼가니까 중매하는 분들의 그 촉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우리가 상담을 하고 또 회원분들 매칭을 하면서 느껴지는 촉이 있는데요. 회원분들을 보면 바로 느낌, 즉 촉이 온다는 거죠. 상담하면서도 아, 이 여성은, 이 남성은 결혼이 되겠다라는 촉이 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적극 권유해서 가입시키고 만남 주선을 하면서 연애 코칭도 하고 어떤 사람을 만나면 결혼 생활이 편하고 행복할지 등 연애 상담, 결혼 컨설팅도 적극 하고 있답니다. 사실 일반 결정사는요, 무조건 누구든지 가입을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결혼이 안 될 만한 분들은 가입을 안 시킵니다. 서로 힘들거든요. 결혼이 나와서 소개도 들어오고 또 매니저들도 보람있고 기분도 너무 좋죠. 물론 성혼비까지 들어오니 얼마나 <laughs> 최선을 다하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매니저들은 결혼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천생연분을 찾고 찾고 있답니다. 혹시 아직 결혼할 상대가 없으신 분들은 결혼 준비도 마음의 준비도 다 된 분들이 들어와 있는 이곳에 오셔서 내 짝을 저희 매니저들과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떨런지요. 좋은 지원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